네, 요즘 언뜻 보면은 잎이 유사한 식물들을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아, 오늘 소개할 약초는 이 식물입니다. 아, 시골 길가나 메마른 땅에서도 쉽게 볼 수 있는 친숙한 식물이고요. 아, 옛날부터 전초를 차 대용으로 식용했기 때문에 차풀이라는 이름이 붙었습니다. 이 차풀은 콩과의 한해살이 풀이고요. 좋은 향과 단맛이 나는 식물입니다. 어, 차로 우려 마시면 좋고요. 어린이 가수는 나물로 먹을 수 있는데, 아, 데쳐서 무침이나 튀김, 국거리 등으로 식용할 수 있습니다. 아, 이 차풀은 향기가 좋습니다. 아, 잎줄기를 잘라서 손바닥에다 여러 번 치면은, 아, 향긋한 수박향이 납니다. 아, 여러분들도 이 풀 보시면, 아, 그렇게 해서 향을 한번 맡아보십시오. 아, 이 차풀은 흔한 풀이지만 의외로 다양하고 훌륭한 약효가 있는 약초입니다. 아, 간을 보호하고요. 아, 눈을 밝게 하며 강력한 항암작용에 자양강장과 정력을 강화하는 약초입니다. 네, 일전에 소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요. 같은 콩과의 이 차풀하고, 어, 유사한 식물이 있다는 거 아시죠? 아, 자기풀인데요. 아, 모습이 이 차풀하고 아주 유사합니다. 아, 그러나 그 자기풀은, 어, 줄기가 속이 비어 있고요. 어, 주로 습지에서 자생합니다. 아, 속이 빈 줄기는 녹색입니다. 아, 그러나 이 차풀은 아, 메마른 모래 자갈 땅에서 잘 자라고요. 아, 줄기는 비지 않고 꽉 차 있고요. 줄기색은, 아, 붉은색을 띠고 있습니다. 다 자라면 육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크고요. 아, 팔월에 잎 겨드랑이에 노란색으로 한두 송이씩 꽃이 달립니다. 네, 제가 지금 차풀을 뽑아봤는데요. 아, 이 잎은 자기 풀하고 아주 유사합니다. 아, 그러나 이 줄기색이 이렇게 붉은색이고요. 아, 자기 풀은 녹색이죠. 아, 그리고 이 줄기가 단단합니다. 속이 꽉 차 있습니다. 아, 잎은 이렇게 어긋납니다. 아, 그리고 이 겨드랑이에서, 어, 이제 꽃이 피게 됩니다. 가지도 치고요.
이 차풀은 한약명을 산편두라고 합니다. 아, 주 약재는 지상부인데 아, 뿌리까지 전초를 약재로 쓸 수 있고요. 아, 구월에서 시월에 열매가 익기 전에 뿌리부터 콩꼬투리까지 아, 전초를 그늘에 말려서 약재로 이용합니다. 아, 맛은 달고 평한 성질이며 독성은 없습니다. 네, 우선 이 차풀은 청간이습의 작용이 있어서 아, 간의 열을 내리며 간의 기운을 맑게 하고 아, 간을 보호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아, 습열로 인한 황달에 좋습니다. 아, 차로 자주 이용하면은 간이 건강해져서 간경화 등 간질환을 예방합니다. 아, 네, 자기풀도 그렇지만 이 차풀도 어, 눈을 밝게 해줍니다. 아, 눈앞이 아찔해지는 증세나 야맹증에 좋은데요. 어, 야맹증에는 돼지고기에 이 차풀과 아, 국화를 같이 넣어서 고아 먹으면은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어, 이 차풀에는 에모딘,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성분들이 들어있는데요. 강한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 아, 말기암 환자가 이 차풀을 꾸준히 달여서 복용하고 완치된 사례도 알려져 있습니다. 위와 비장의 기능을 좋게 해서 어, 체에서 얹히거나 위경련, 어, 식중독 등으로 인한 토사광란을 낫게 하고요. 어, 변비와 다이어트에도 좋은 약초입니다. 아, 소변을 잘 나가게 하고 전립선 질환, 신장의 염증, 부종을 내려줍니다. 이 차풀을 자주 먹으면 신진대사를 원활히 해주고요. 몸을 건강하게 해주는 자양강장의 작용, 정력 강화 작용이 있습니다. 아, 차풀은 그 밖에도 어, 산업 화적이라고 해서 피를 잘 돌게 해서 몸속에 어혈을 풀고 몸 안에 기가 쌓여 뱃속에 덩어리가 생기고 아픈 증상을 낫게 하는 효능이 있습니다. 아, 온몸이 부어오르고 염증이 생기는 종창, 폐결핵, 온나무독, 부스럼, 편두통 등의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이 차풀은 이름처럼 전초를 말려두고요. 늘상 차로 달여 마시면 향긋한 향취는 물론 아, 각종 암 등 질병 예방과 정력 강화 등에 좋습니다. 아, 약재로는 지상부 말린 것이나 씨앗 말린 것을 하루 기준 십 내지 십오 그램 정도씩 달여서 복용합니다. 오늘은 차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